나도 그래가지고 그 혈전 용해 한다고.
좋아, 좋아.
혈액 풀어주는 거
Seven nine.
그걸 먹었는데 이게 혈압을 올리더라고.
혈압이 올라. 아, 혈압약을 먹고 있지.
아스피린이라는 게 원래 혈압 있기 전에 먹으면 되게 좋다는 거거든 이게. 혈압 올라가고 막 이명도 생기고 막 그러더라고. 이명은 한 번 오니까 안 낫더라고.
다른 거 이명은
왜 안 나냐니까 혈압약 먹는 사람들은 많이 온다고 그러더라고.
다른 거 없어. 그냥 크게 그냥 음악 틀어놓고 자든가 텔레비 틀어놓고 자든가 이명 소리 안 난다고 안 들린다고 그냥 그렇게 잠들어보면 몰라. 난지 안 난지도 몰라. 근데 가만히 있으면 삐 그러더라고. 조용히 있으면.
3.
한 번만 치고 이제 그만 쳐야지.
안 쳐?
한 번만 쳐.
한 번만 친다고?
여기 무릎이 아플라고 딱 그러네.
그 노플레이로 해야 돼요. 이거 노플레이야.
아니야.
형진이 형이 완전 완전
아니야.
23점이잖아.
아웃이었어? 인 아니었어?
25점이잖아, 이거.
여기
아,
용접기 갖다 놨거든. 그냥 한 용접 좀 가르쳐줘. 그냥 일반 용접기.
알았어,
아, 귀 빵꾸 다 나버려. <laughs> 그래갖고 그게 또 안 떨어져가지고 가만히 대고 있으니까 얼마 그냥 어제 익어버렸어 여기.
그러면 안 돼.
봉이 빨갛게 되어버리더만.
얼른 빼야지.
안 떼져 버리는 거야. 그래갖고 떼버렸어.
깨버렸어. 그걸
살짝, 살짝 긁는 거야. 긁으면 다시 피막이 다시 오리치가 돼. 그때 다시 긁는 건 되는 게 아니고 살짝 긁는 거야.
모르겠네.
피막하고.
한번도 안 해봤어.
근데 지금은 아크하고 집게하고 있잖아요. 그 집게에다가 철판을 요만하게 올려가지고 같이 맞물려 놔. 그러면 철판을 집게에다가 할 수 없으니까 철판에다가 싹싹 긁는다고. 긁으면 이제 용접이 딱 하고 용접이 돼. 그때 하는 거야.
야.
철판도 없고 그러니까. 그래서 살짝 가져와 왔어.
아니 이런 거 공사장에 돌아다니는 철판이
있어, 많이 있어. 그리고 용접 배워보고 싶더라고. 근데 그거 하고 나니까 눈에서 그리고 다른 거 보니까 파래 물체, 다른 물체가.
안경 쓰고 해야 돼.
이거 끼고
아웃.
이것도 끼고 이 장갑도 끼야 쓰겠더만.
보호장구
보호장갑 끼고 그것도
아마추어들은 보호장구 사야 돼.
보호장구를 다 신발도 잘못하면 튀면 여기 다 있겠더만. 슬리퍼 신고 하면 안 되겠더만.
안전하게 사고 사.
이게 용접 오래 한 놈들 보면 여기가 뻐끔뻐끔해. 지금 양말 장갑 끼기 싫으니까 그냥 막 한다고. 이게 뻐끔뻐끔해. 타가지고.
개인 오바.
게임 오버.
강적이 나타났어.
아우! 야! 야!
아이고, 씨. 신랑이 신랑하라가.
아웃했어?
아,
아웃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더 써야 되지. 다 쳐서.
살았어, 뭐 죽여야지.
아, 이거 중간에가 더 세다. 요것도 사근하고. 오버로스가 좋지.
어머, 안 보여.
아, 저렇게 내려갔다. 어차피 거기서 밀려봤자 맞으니까 틀어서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아하. 아, 점프를 안 하니까 걸리네. <laughs>
쉬었다. 그래, 한 번 더 해. 이중에서 우리 먼저 하자. 아, 안 보여갖고.
이겼어, 상희가?
제가 이겼죠.